제가 세상을 살다 보면 참 이해 안 가는 일들이 종종 일어납니다. 가끔 청년들이나 혹은 남녀가 만나는 걸 보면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저 여자는 왜 저 남자를 만나는 걸까? 잘 이해가 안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희 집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아니면 뭐 이런 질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저도 요즘 목회팀 보면서 <laughs> 왜 안희철 목사님은 애를 셋을 낳았을까? <laughs> 그런 생각을 혼자 해봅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뭐 이런 질문도 있잖아요. 성경을 읽으면서도 혹은 우리가 신앙의 교제를 하면서도 이런 질문들이 제 안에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또 요즘 제가 저희 교회 많은 분들에게 문자를 받습니다. 힘든 가운데 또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기도가 응답되지 않고 아주 더뎌지는 겁니다. 늦어지는 겁니다. 하나님께 건강을 정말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데 오히려 아픈 기간이 늘어나는 겁니다. 그때 문자를 받습니다. 왜 이것이 빨리 끝나지 않는 걸까요? 왜 이렇게 나에게 힘든 시간이 더 길어지는 걸까요? 왜 나에게 하나님께서 그 일을 그렇게 약속하신 것을 내가 확신하는데 왜 나에게 그 일이 지금 이루어지지 않는 걸까요? 여러분, 그 질문 앞에 섰을 때 목회자로서 하나님 앞에 약간 삐질 때가 있습니다. 섭섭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왜 그러는 겁니까? 왜 기도에 응답하시겠다고 말씀하셨고 너희가 어디든지 부르짖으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하셨는데 왜 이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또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지연하시는 겁니까? 여러분, 성경을 보면 지금 우리들만의 질문이 아니라 정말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이 질문 앞에 섰고 이 질문 앞에 괴로워했고 이 질문 앞에서 하나님 앞에 응답을 구한다는 사실 저희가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노아도요, 하나님이 이 땅을 진멸하겠다 하신 약속을 들었습니다. 네가 방주를 만들어야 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120년 걸렸습니다. 동네 사람들에게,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욕먹으면서 120년을 배를 만들었다는 겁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하나님이 당신들을 지금 심판하시려고 한다고 말을 전하는 게 1, 2년이 아니라 거의 120년을 전하면서 방주를 지었습니다. 더디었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우리가 생명의 삶 큐티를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저희가 읽은 부분들이 거기 아닙니까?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25년이라는 세월을 기다리게 하시고 그 기다림 속에 얼마나 아브라함의 삶에서 어려움과 힘든 일이 있었는지를 저희가 잘 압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셉도 하나님이 그 꿈을 주셔서 꿈꾸는 자라고 불렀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13년을 감옥이라는 곳에서 기다렸습니다. 그 기다림의 시간을 우리는 하나님이 왜 지체하셨는가라고 질문하게 됩니다. 하나님 왜 이러시는 걸까요? 여러분, 이 구정에 저희가 다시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저희가 신정에 하나님 앞에 새로운 결단으로 송구영신 예배를 드렸지만 우리가 한 달여 지난 지금 이 시점에 다시 한번 말씀을 붙잡고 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말씀이 모세가 이 질문 앞에 섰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질문에 답하는 장면입니다. 이스라엘의 질문이 그겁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신다고 약속하셨는데 왜 2주면 가는 거리를 40년을 방황하게 했습니까? 이게 하나님을 향해 그리고 모세를 향해 이스라엘 백성이 던지는 질문입니다. 오늘 저희가 그 본문을 읽을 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마 저희와 똑같은 질문과 저희와 똑같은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 정확한 표현들이 몇 개 있습니다만 제가 한번 출애굽기 13장 17절 모세가 한 말을 다시 한번 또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13장 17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새번역 버전을 읽겠습니다. 바로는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냈다. 그러나 그들이 블레셋 사람의 땅을 거쳐서 가는 것이 가장 가까운데도 하나님은 백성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않으셨다. 그것은 하나님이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바꾸어서 이집트로 되돌아가거나 하지 않을까 염려하셨기 때문이다. 자, 요약하면 이런 겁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2주면 가는 그 바닷길을 왜 하나님께서 보내지 않으셨냐 하면 그 길에는 블레셋이라고 하는 나라가 이집트라는 나라를 전쟁하며 그 길을 지켜서고 있었기 때문에 누구든 지나가면 블레셋과 전쟁을 해야 한다. 특별히 여러분 역사를 보면 이집트 18대 왕조가 그 바닷길을 통해서 블레셋과 전쟁을 하고 가나안 지역에 침략했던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모세가 말합니다. 2주면 그 길을 갈 수 있다고 우리는 알고 있지만 그러나 그 길을 2주 만에 갔을 때 너희들은 그 전쟁 앞에 블레셋이 너희들을 해하려고 하면 다시 이집트로 돌아갔을 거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모르죠. 왜 모릅니까? 가본 적이 없으니까. 여러분 430년을 이집트의 고센 땅에 있었습니다. 고센 땅이라고 하는 곳은요, 이집트 안에서도 한정된 지역입니다. 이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가본 적도 없고요. 가나안 땅에 갈 때 무슨 일이 있는지 모릅니다. 오늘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그 땅엔 블레셋이 막고 있어요. 그래서 너희들이 그 길을 걸어갈 때 전쟁을 하게 되면 너희들이 이집트로 돌아갈까 하나님이 그 길을 막으셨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이것을 알았더라면 그 길을 본인들이 피했을 겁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그 길을 모르기에 하나님이 그 길 아닌 다른 길로 돌아가게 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은 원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예전에 여러분께 한번 소개드린 책이 한번 있습니다. 천국에서 만난 다섯 사람. 혹시 읽으신 분 계십니까? Tuesday with Morrie라고 하는, 그러니까 화요일에는 모리와 함께라고 한 책을 쓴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천국에 만난 다섯 사람들 중에 제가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그 중에 다섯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누구냐 하면 이 사람이 군대에 있을 때 자기가 모시던 상관입니다. 꼭 만나보고 싶었습니다. 왜? 자기들이 적진을 향해서 들어가는데 갑자기 그 사람들이 앞에 갔다 있던 소대장하고 같은 동료들이 멈추는 겁니다. 그리고 깜짝 놀라는 모습을 보면서 뒤에 있다가 그들을 도우려고 뛰어가는데 소대장이 자기를 돌아서더니 총을 쏜 겁니다. 그리고 그 기절했습니다. 그리고는 자기는 병원에 후송돼 있고 그 다음에는 그 사람들을 만난 적이 없습니다. 천국에 가서 꼭 한번 만나고 싶은 겁니다. 왜 나한테 총 쐈는지. <laughs> 여러분, 그런 사람 없으세요 혹시 인생에? 근데 만났습니다. 에반 미치가 쓴 그 책에 보면 만났습니다. 그리고 물어봅니다. 왜 나에게 총을 쐈습니까? 당신이 그럴 줄 몰랐습니다. 여러분, 그때 대답이 뭡니까? 그때 네가 우리 쪽으로 뛰어오던 그 길목이 지뢰가 묻혀 있었고 우리는 지뢰를 밟고 있었다. 네가 그 상황을 모르고 뛰어오길래 너를 총으로 쏘고 우리 중에 대부분은 거기서 지뢰밭에서 죽었다. 평생 동안 불구자로 살면서 자기를 불구자로 만든 그 사람을 언젠가 한번 잡아서 꼭 원수를 갚겠다고 생각하던 이 사람이 꿈에서 그 사람을 만난 이후에 그가 인생의 방향을 바꿉니다. 여러분, 때로는요, 우리의 인생길에 우리가 왜 그 사람이 나에게 하나님이 붙이셔서 나에게 그렇게 괴롭게 하셨는지, 왜 나에게 마치 거침돌처럼 내게 가시가 되어 내 인생에 힘든 길을 가게 했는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모세가 말합니다. 너는 몰랐으나 하나님은 그 길을 아셨다. 그리고 보셨다. 너는 그것이 답답하고 힘들어서 하나님 앞에 원망했지만 하나님은 그 길만이 너희들로 하여금 약속한 그 땅에 들어가는 가장 좋은 길인 것을 너희에게 알고 계셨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길을 너희에게 계획된 지연을 시켜주셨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길에게도 이런 일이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는 알지 못하여 우리가 가는 길에서 답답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인생길을 보시고 계시기에 우리를 향해 이 길이 너를 위한 준비된 길이라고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1장 26절에 이렇게 새번역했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주 너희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올라가지 않으려고 했다. 우리가 왜 그곳으로 가야 한단 말이냐? 무모한 일이다라고 말했다. 그 땅을 탐지하고 돌아온 너희들은 뭐라고 말했니? 우리가 그곳에 가면 다 죽는다고 말하지 않았느냐? 여러분, 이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눈으로 보는 사람들의 한계를 가르쳐주고 알려주는 본문의 말씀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40년을 광야에 머무르게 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 일들이 성경에 있는 과거의 이야기들만은 아니라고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길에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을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나보다 더 나를 잘 아시고 인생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라고 내가 믿는다면 하나님은 분명히 그 길을 인도하심으로 인해 내가 보지 못했던 그것을 거치는 그것을 피하게 하시고 나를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저는 제 인생을 되돌아보면 제게 지체됐고 후회스럽고 원망스러웠던 그 길이 어쩌면 그렇게 하나님이 나를 잘 아시고 나의 인생길에 나를 그렇게 방향을 바꾸도록 하셨는지 하나님께 감사의 제목으로 바뀔 때가 있습니다. 저는 우리가 믿음의 눈을 열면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원망이 감사의 글로 바뀌는 능력을 체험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광야에서의 40년은 모세의 입을 빌리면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꿈을 이루기 위한 계획하신 지연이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아마 하나님이 너희들 준비됐니? 이렇게 물어보면 100% 말했을 겁니다. I am ready. 준비됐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보실 때 아직 아니다. 여러분 자녀를 키워보시죠. 너 이거 진짜 꼭 필요하니? 무조건 네, 필요합니다. 너 이거 가져서 이거 할 준비가 돼 있니? 네, 돼 있습니다. 왜? 갖고 싶으니까. 근데 그걸 누가 압니까? 부모는 압니다. 얘가 준비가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오늘 모세의 말이 그겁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너를 왜 그 길로 인도하시지 않았는지 아느냐? 하나님은 너가 준비되었는지 아닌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전도서 3장 1장에 솔로몬이 고백합니다. 모든 것을 다 누리며 모든 것을 다 가져봤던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범사에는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는 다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가 인생의 노년에 다 살아온 이후에 고백합니다. 모든 만사에는 하나님의 기한과 정하신 때가 있습니다. 저는 그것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두 번째 오늘 저희가 읽은 8장 2절과 3절을 보면 특별히 2절에 모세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왜 너희를 그곳에서 더디 인도하셨는지 아느냐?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지난 40년간 광야에서 너희 하나님 야훼께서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너희를 고생하게 하신 것은 너희를 낮추시고 너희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아멘. 모세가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가 참 고생했지. 너희가 힘든 길을 걸어갔지. 그런데 하나님이 왜 그 길을 너에게 그렇게 준비하셨는 줄 아니? 너희를 낮추시기 원하시고 너희를 시험하기를 원하셔서 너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하나님이 알기를 원하셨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알기 원하십니다. 너희가 진짜 나를 따르기를 원하는지, 나를 사랑하는지, 나를 믿는지 여러분 알고 싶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여인, 사랑하는 남자가 나와 함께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진짜 나를 사랑하는지 나의 다른 조건 때문에 나와 함께 있는지를 알고 싶지 않습니까? 별로 그런 경험이 없으신 것 같은데. 여러분, 제가 드라마는 잘 안 봅니다. 제가 좋아하는 건 운동입니다만 운동도 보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제 신체와 제가 하는 운동이 다른데 제가 한 번 딱 본 드라마가 있습니다. 백년의 유산. 혹시 보시는 분 계십니까? 저는 내용은 전혀 모르고 맨 앞에 시작하는 날 딱 너무 재밌어서 본 장면이 뭐냐면요. 그 아버지가 신구 씨잖아요. 거기에 나오는 게 엄팽달이라는 이름으로 나오던데요. 100년을 이어온 집안의 국수집 가업을 자식에게 넘기고 싶습니다. 근데 한 놈도 이 가업을 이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뭘 하냐면 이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밀밭 100억 어치 됩니다. 100억 되는 밀밭, 이 가업을 잇는 자에게는 내가 100억 이 밀밭을 넘기겠다. 여러분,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난리가 납니다. 이 세 자녀들이요, 아버지에게 안 하던 문안전화 하고요. 아버지 잘 지내셨습니까? 저희가 가업을 이어야죠. 무슨 말입니까? 장남인데. 그러면서 막내까지 그 집으로 트럭을 가지고 이사합니다. 야, 이사하는데 그 문 앞에서요, 서로 먼저 들어가려고 차 이렇게 부딪히면서 차를 으르렁거리는 거, 저 그 장면 보면서요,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야, 참 이 부모의 마음이나 하나님의 마음이 똑같지 않을까. 100억을 주겠다, 가나안 땅을 주겠다 그러면 여러분 그 땅에 누군들 안 들어가고 싶겠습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 땅을 가고 싶습니다. 그런데 여기 백년의 약속이라는 유산이라는 드라마에서도 사람이 사람을 믿지 못하고 시험하는데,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이스라엘 백성을 그 땅에 들어갈 때 오늘 모세가 말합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시험해 보기 원한다. 너의 마음이 진짜 하나님을 향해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여러분, 저는요, 모세가요, 만약에 이 고생을 같이 하지 않은 사람이라면 이 말이 설득력이 없어요. 모세는 옆에서 있으면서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생하는 거 지켜보면서 말하기를, 야, 너희들 그러니까 하나님 시험하는 거야, 이렇게 말하면 모세의 말이 설득력이 없습니다. 근데 모세는요, 그 40년의 가장 고난의 길에 제일 앞장서서 그 길에 잦은 욕과 비난과 모든 백성들의 원망을 한 몸으로 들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그들로 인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느보산에서 가나안 땅을 보며 죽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말하는 겁니다. 나도 그 땅에서 고난을 겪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나는 믿는다. 우리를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지 안 하는지를 하나님은 우리를 가리기 위해 우리에게 그 시간을 주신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말이 우리의 마음에 와 닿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앉아서 듣는 사람에게 그 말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리는 겁니다. 하나님은 너희를 시험하신다. 왜? 너희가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믿는지, 아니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만을 취하기를 원하시는지를 하나님은 너희가 그 마음의 중심을 알기를 원한다. 여러분, 그래서 창세기 22장에 아브라함을 시험하시고 아들을 바치려고 하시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 기억하십니까? 아브라함아, 멈춰라. 네가 이제 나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리고 그가 뿔이 걸려있는 양을 이삭 대신 선물로 주십니다. 저는요, 세상에 어떤 사람도 돈을 싫어하거나 명예를 싫어하거나 선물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길에 동행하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주신 축복을 누리기를 원하지만 모든 사람이 하나님이 이 땅을 향해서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이 땅을 향해 펼치기 원하시는 그 일에 동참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기대하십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일에 우리가 동참하는 사람이 되기를 하나님은 기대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 설날에도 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왜? 하나님의 나를 향한 기대를 내가 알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그것을 지켜 행할 능력이 없으며 나는 그럴 만한 의지가 없다는 걸 너무나 잘 알기에 오늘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저는 이 말에 주목합니다. 너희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저는 꼭 이 시험에 통과하고 싶습니다. 제가 소망이 있다면 저는 하나님이 만약에 이 시험을 저의 인생길에 주신 그 약속을 이루어가는데 하나님이 이 통과해야 될 시험을 주신다면 저는 그 시험에 통과하고 싶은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는 아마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그 모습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제가 목회를 하면서도요, 제가 목회하면서 정말 얼마 되지 않고 5년 지났지만 저도 이런 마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어떤 분이 시험에 들 때가 있습니다. 제가 그분을 뵐 때 당연히 마음이 아플 일입니다. 시험 들 만한 일입니다. 저 같아도 그랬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도 마음에 이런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분이 저 일을 이기게 도와주십시오. 저 시험을 이겨서 하나님의 정말 정금 같은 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일개 목사도 이 마음을 가지고 계신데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지 않겠습니까? 하나님도 우리의 삶에 있어서 그런 사람이 되기를 기대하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모세는 8장 3절에 말합니다. 제가 새번역 버전으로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당신들을 낮추시고 굶기시다가 당신들도 알지 못하고 당신들의 조상도 알지 못하는 만나를 먹이셨는데 이것은 사람이 먹는 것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당신에게 알려주시려는 것이었습니다. 모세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그 길을, 광야의 그 힘든 길을 당신과 나에게 걷게 하셨을까? 하나님이 나에게 오늘 깨닫게 하셨습니다. 내가 만나를 먹으면서 그 광야 땅에서 하나님은 내가 떡이나 내가 먹을 것을 위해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이 되기를 하나님이 나에게 훈련시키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모세의 고백입니다. 40년 동안 약속한 것을 지연시킨 이유는 바로 우리의 삶의 기준이, 우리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으로 분명해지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을 깨닫게 됐을 때 다른 것이 우리에게 더 가치 있는 것으로 우리의 손에 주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모세가 우리에게 하신 말이며 오늘 우리의 삶에서 더뎌지는 하나님의 지연으로 인해 마음 아픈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인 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어떨 때 하나님의 말씀을 읽게 됩니까? 어떨 때 갈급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합니까? 죄송하지만 지연될 때입니다. 정말 죄송하지만 내가 갈급한 만큼 지연될 때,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다른 어떤 것보다도 귀하다는 걸 내가 알게 됩니다. 오늘 모세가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받는 기대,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간절히 바라는 방향으로 우리의 방향이 변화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민수기 14장 2절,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한 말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였다. 온 회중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차라리 우리가 이집트 땅에서 죽었더라면 더 좋았을 텐데. 아니면 차라리 우리가 이 광야에서라도 죽어버렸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런데 주님은 왜 우리를 이 땅으로 끌고 와서 칼에 맞아 죽게 하는가? 이게 여러분, 가나안 땅을 정탐한 이후에 하나님을 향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던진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 죽거나 아니면 광야에서 죽어버리는 게 낫다. 여러분, 이 고백이 조그만 고난과 힘든 일이 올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이 던졌던 말이며 우리가 던지는 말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 말이 바뀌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입에서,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은 우리가 말하는 것이 우선순위가, 삶의 방향이, 우리가 보는 것이 바뀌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말을 제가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한마디로 이런 생각해 봤습니다. 하나님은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의 그 430년 동안 몸에 쌓여있던 노예 근성을 버리기를 원하신 게 아닐까. 여러분, 430년 동안 노예로 살면서 주는 거 먹고 시키는 일 하면서 자기가 무엇인가를 개척하고 무엇인가를 용기 내어 도전하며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그것을 이겨내려고 하는 마음이 없는 이 노예 근성을 하나님은 꺾어버리기를 원하시는 게 아닐까. 여러분, 제일 힘든 게 뭡니까? 습관 바꾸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아무리 우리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하나님을 믿는다 그래도 우리의 습관은요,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좋아하던 것 바꾸기 어렵습니다. 예전에 내가 갖고 싶었던 것 그 삶에서 바꾸기 어렵습니다. 오늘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시는 말씀이 저는 그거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은 너희가 예전에 너의 삶에 있었던 그 근성들을 하나님께서는 바꾸시기를 원하신다. 노예로 살다가 조금만 어려움이 오면 차라리 죽어버리는 게 좋겠다고 말하는 노예 근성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으로부터 완전히 뺏어내기를 원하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 그러신다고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살기를 축복합니다. 답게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세상의 일에 쫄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에 우리에게 유혹하는 것들에 이겨내려고 해야 합니다. 우리를 유혹하는 많은 목표들과 많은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인생의 목표가 되지 않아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며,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아픈 것 동시에 아프시면서 하나님은 그들을 이끌어 가셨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기다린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기다리셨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이 변하기를 기다리셨고, 그 기다림은 우리만의 기다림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슴 아파하는 기다림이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그런 기다림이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선택받아 부르심을 받았다면 하나님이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그 기다림에 합당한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기다림을 더 이상 오래 기다리지 않게 나의 삶의 목표와 나의 삶의 근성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바꾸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를 그 기대 속에 우리를 부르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래서 부탁합니다. 아무리 약속이 지체되더라도 그 약속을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입니다. 그러면서 4절부터 10절 사이에 하나님이 너희가 그렇게 원망했던 광야에서 하셨던 일을 보여줍니다. 이 40년 동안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지 않았느냐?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지 않았느냐? 너는 하나님께서 너를 먹이시고 이끄신 것을 기억하지 않느냐? 그러나 기억해라. 가나안 땅에 이르렀을 때 그곳은 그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그곳에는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가 그곳에 넘치며 포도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이 있을 것이다. 그것을 기억하고 잊지 마라. 포기하지 마라. 그래서 시편의 기자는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찬양과 노래할 때마다 반복적으로 한 고백들이 있습니다. 시편 106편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조상들은 이집트에 있을 때 당신께서 베푸신 기적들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당신의 사랑을 그토록 많이 받고도 까맣게 잊어버렸습니다. 그러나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주님이 베푸신 모든 은혜를 잊지 말지어다. 저는 이 설날에 우리 각자의 가정에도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가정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기를 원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저는 그 일을 하나님은 분명히 이루실 것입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이 나를 기다리시는 그 기다림에 응답하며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박국 2장 3절 이 말씀만 읽겠습니다. 내가 본 일은 때가 되면 이루어진다. 끝날은 반드시 찾아온다. 쉬 오지 않더라도 기다리라. 기어이 오고 말 것이다. 저는 공동번역서의 말씀을 참 좋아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그 믿음으로 하나님이 주신 또 새로운 날 2013년 새로운 마음으로 오늘 시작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